내 카이사 어때?
이게 왜 주당이야?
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잖아.
아, 노잼.
어허.
때리고 싶다.
재밌다. 정보를 하는 그런 행운의 협곡이었.
난 난 난 둘 중에 아무나 킬 먹으라고 안 치고 있었어.
어하. 솔!
도와줘, 얘 노플이야.
엄마 라인 밀어야 돼.
민규 아래로 몰아봐, 아래로 몰아봐, 아래로 몰아봐. 간중, 간중, 간중.
사이위요, 사이위요, 사이위요.
베니스 잡았다.
말했어요, 사이위요.
너무 잔인하게 한다 상대가.
저거 뭐야? 저 피바부터 가는 거야?
피가 그냥 공속 원딜.
아, 뭐야!
야야야.
아! 딱 맛있게 반응했어, 제가.
가는 중민교 일, 이, 삼, 칠, 이.
아, 평타 안 나왔어.
와, 이걸?
와. 뭐지? 교체 좀요.
어? 이걸 태봉이가?
펜타니 왔네?
아씨.
아. 간중, 간중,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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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사마이 그래.
아.
와, 엄.
더블 풀 너무 그냥 지나갔네?
이거 못 끌어.
이리와.
넌 끝까지 간다. 씨발.
여기.
가! 뻥!
어, 전령 안 되냐?
뭐야, 이거 왜 궁 안 돼?
전령 안 되냐?
흥 없어.
전령 안 되냐?
좋았다. 몰락 있어.
어, 맞았는데?
반가워요.
아니 씨발 맞았는데
그건 좀 변수인데.
뒤에 판테, 뒤에 판테, 뒤에 판테.
잠시만.
어.
잡긴 했다. 죽어야겠는데?
나만 죽으면 돼. 나만 죽으면 이득 아닌가?
뒤졌어, 니네.
오, 이거 안 맞았어.
우리, 우리 애기 왜 괴롭혀, 씨발아.
입니다.
우리 애기 왜 괴롭혀, 씨발아.
하고 있어요.
누가 네 얘기야.
아, 씨. 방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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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규야, 방어, 민규야, 방어, 민규, 방어.
여기! 안 맞았어.
나이스.
요네 간다?
도망가!
알아서 해라, 요네 간다?
아, 씨발. 고와이네. 오! 유튜브? 유튜브 보여줬어요?
잘 가고.
이 친구한테 미스포춘이 가고 있죠. 보여주는 부분이죠.
도망가야겠어요.
유튜브 보여줬어요?
아! 아! 전멸까지 써. 야, 이 개.
아, 너무 무서워. 진짜 리얼 퍼킹 너무 무서워요.
이걸 불치가! 아!
사일러스 제가 막았어요.
나 뒤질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.
여기!
뻥!
어, 끌면 킬이야. 이건 끌면 다 같이 될 것 같은데.
요네! 오! 어! 와. 이거 당근 미친놈.
아!
뻥! 불치 큐!
오, 여기 와치 열어봤어.
이거 이
그럼 안 되지.
어, 까?
아, 뭐야.
뭐야?
새끼 뭐임?
네.
슛, 잘 가요.
알고 그냥 안 갔는데.
우리 왜죠? 진짜 뭐다. 우리 왜 져야 해?
어, 씨발.
우리 왜 해?
이거 뭉친다.
와, 뭐야?
어, 예?
뭐야 얘?
딜 뭐야?
풀팅면 그 라인은 좀 건들지 말지.
야. 아, 진짜 민규 새끼네 이거.
<laughs> 콤 잘하세요.
와.
풀팅면 라인은 건들지 말라니까.
와, 진짜 같은 새끼네 이거 완전. 우리 왜 져야 해? 어, 뭐야, 딜 병신인데?
이거 라인 짰다 그래.
오, 개지린데? 우와!
나 더블 없어, 기다려봐.
뻥! 끝났다.
잘 가고.
뻥!
우와.
오! 연애 죽여, 연애. 연애 우물, 우물킬, 연애 우물킬.
아, 또 빛났어.
어! 오. <laughs> 연애 우물킬, 연애 우물킬. 가자! 나이스!
나이 차.
와, 존나 세다 이거.